안녕하세요, 꽁님입니다. 오늘은 아이온 투 초월 데우스 연구기지 공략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부캐로 돌려고 하니까 초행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뉴비들도 쉽게 보고 따라하시라고 일 단계로 영상 찍어왔고요. 천천히 잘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처음엔 그냥 잘 달려서 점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번씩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바닥에 용오름이 있으니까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아니면 선두에서 키벨리스크 열어주면 키벨 타고 오셔도 됩니다. 제가 달리다 보니까 자꾸 선두여서 혹시나 하고 물어봤는데 여기도 이제 초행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전판에 부캐로 실패를 하고 왔기 때문에 좀 <laughs> 걱정이 됐는데 이제 영상도 보고 오셨다고 하니까 더 말 안 하고 진행했습니다. 겔코스는 전기 채찍을 휘두르는데 채찍이 장판을 남겨요. 예, 지속딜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나와주시면 되시고, 잘하는 이제 탱분들은 구석에 몰아서 장판 까는 위치까지도 조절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뛰어 올라서 대사를 하고 스킬을 쓰는데 원 밖으로 나갔다가 바로 다시 들어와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잘 피해 주시기만 하면 돼서 크게 어려울 건 없고요. 일단 보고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원으로 스킬을 쓸 때 이만큼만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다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원래 맵 전체에 장판을 깔 때 그로기를 넣어서 무력화시키려고 스킬을 모아두는 편인데 이번에는 한 턴 빨리 그로기가 터졌어요. 이 장판 외에는 크게 어려운 기믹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즈문은 점프만 잘 해주시면 돼서 간단하고요. 요 근접분들은 이제 나즈문이 저렇게 기계를 설치할 때 빠졌다가 들어와서 딜 해주시면 되고요. 또 레이저가 돌아갈 때 요때만 점프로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일 단계라서 그냥 피할까 맞을까 고민하다가 대충 맞으면서 했는데 <laughs> 여러분들은 점프 잘 해주시면 되고요. 가끔 이제 점프가 아니라 활강이 될 때가 한 번씩 있어서 그때만 주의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나머지 몹을 잡고 갔는데요. 퀘스트 창에 보이는 것처럼 보스마다 사십오 점을 주니까 계산 잘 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완전 초반, 중반, 저처럼 후반, 그리고 오는 길에 몇 마리씩 잡기도 하니까 그때그때 리딩에 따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티엘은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줄 풀기, 같이 맞기, 밀려나지 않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맵이 줄어들기 때문에 밀려나지 않게 주의를 잘 해주셔야 돼요. 초반에는 괜찮은데 나중에 맵이 줄어들고 나면 낙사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면 되고요. 근접분들은 아티엘이 주먹으로 땅을 두 번 찍고 양손으로 내리치는데 이게 콤보를 다 맞으면 바로 끔살당할 수 있으니까 잘 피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제 영상에서는 지금 줄이 안 보여요. 아마 스킬 이펙트를 꺼놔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티엘이 전부를 끌어당기고 두 명을 줄로 연결을 시킵니다. 이 파란 줄에 연결되신 두 분은 서로 멀리 떨어져서 줄을 없애주셔야 하고요. 줄이 없어지기 전까지는 딜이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빠르게 없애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와중에 한 명을 속박을 시켜요. 근데 이건 같이 맞아주셔야 돼요. 혼자 맞으면 즉사를 당하기 때문에 데미지를 나눠 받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최대한 빠르게 줄을 풀고 네 명이서 같이 맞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티엘 피가 마지막 한 칸에 반절쯤 되면 엄청 밀어내면서 스킬을 쓰는데 그로기 타이밍이니까 스킬 잘 모아두셨다가 이때 몰아주시면 되시고요. 밀려나는 중에 이제 스킬까지 맞으면 날아가니까 이 부분만 조심해서 잘 피해주시면 됩니다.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는 추가 기믹 없이 공략을 똑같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신 공략 있으시다면 댓글로 말씀해주세요.